뭐 하나 쉽게 넘어가는 게 없는 우리 아이, 왜 이렇게 예민한 건지, 어떻게 육아를 해나가야 하는지 막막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민주육아상담소 이민주입니다. 한 주간의 육아도 안녕하셨나요? 아이를 낳고서 육아를 해나가다 보면 내 아이는 어떤 기질인지 궁금할 때가 많고 또 기질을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것도 맞습니다. 실제로 육아가 너무너무 힘들다고 느껴질 때 내 아이의 기질이 다른 아이들보다 좀 더 예민하고 까다로운 경우가 참 많아요. 예민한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수면 교육이 어렵고 식습관 교육이 어렵고 배변 훈련이 어렵고 사실 뭐 하나 쉽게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죠. 그래서 오늘은 예민한 아이 육아법 다섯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민한 아이 육아법 그 첫 번째는요, 예민한 포인트를 정확하게 인지하라. 기본적으로 예민한 아이들은 전반적으로 예민하고 까다롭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예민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는 아이마다 다르기 때문에 내 아이가 어떤 포인트, 어떤 감각이 특히 민감한지 부모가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아이는 소리에 굉장히 민감하고 또 어떤 아이는 만지거나 먹거나 느끼는 촉각이 굉장히 민감한 아이들도 있어요. 아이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감각을 잘 알고 있으면 사전에 아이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환경을 설정해 줄 수 있고, 이 과정은 아이가 예민해지고 불편함을 표현하는 방법이 미숙해서 떼를 쓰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아이는 불안하고 불편할 때 울음이나 소리 지르는 행동, 공격적인 행동들로 자기 표현을 하고 또 자기 방어를 해요. 그런데 이걸 정확하게 부모가 인지하지 못하면 소리에 예민한 아이에게 더 소리를 질러서 자극을 주게 되고, 훈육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 아이의 불안함을 안아줘야 하는 상황에서 훈육을 해서 아이는 불안에 떨며 방방 뛰는 악순환이 반복될 거예요. 그래서 내 아이의 기질, 예민한 감각 포인트를 잘 알아야 하고, 부모가 관찰과 판단이 좀 어렵다면 이 부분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파악해보는 것도 추천해요. 예민한 아이 육아법 두 번째는 예민함을 바꾸려 하지 말고 인정하자. 기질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는데, 아이가 타고나는 기질은 엄마 뱃속에서 신경 전달 물질에 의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쉽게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민하고 민감하고 어려운 기질을 타고난 아이들은 뭔가 자꾸 훈육을 해서 변화시키려 하는 것은 부모에게도 아이에게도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모든 기질에는 그 아이가 가진 강점이 있고 또 살아가면서 경험으로 보완해 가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민한 아이들은 굉장히 섬세하다는 강점이 있을 수 있고, 위험한 행동을 덜 한다든지 많은 시간을 기다려줘야 하지만 비교적 완벽하게 해낼 수 있다든지 이런 강점을 바라봐 주셔야 해요. 그래서 내 아이의 어려운 부분을 강압적으로 바꾸려 애쓰지 마시고 인정해 주세요.
사람은 누구나 완벽할 수 없잖아요. 부족한 부분은 살아가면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충분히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 예민한 아이 육아법 세 번째는 예민함은 무던함으로 대처하자. 방금처럼 아이의 민감한 부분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인정해 주라고 말씀을 드리면 뭔가 아주 집중해줘야 하고 또 뭐든지 수용해줘야 한다고 오해를 하시는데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가 예민한 것은 인정을 하고 강압적으로 훈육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이 과정은 하지 마시되 부모는 좀 더 심플하게 무던하게 반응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 물이 묻어서 불편했어. 그럴 수 있어. 활동 끝나면 젖은 옷 벗고 새 거 갈아입자. 또는 친구 목소리가 너무 커서 시끄러웠어. 그런데 여기는 다 같이 놀이하는 공간이라서 어쩔 수 없어. 너무 불편하면 조용한 곳으로 이동해도 좋아. 물론 아이가 네 하고 받아들이면 예민한 아이가 아니겠죠. 하지만 아이의 행동 하나하나에 부모도 같이 감정적으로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예민한 아이 육아법 네 번째는 자극보다는 모델링으로. 자, 예민한 아이에게 가장 큰 적이 바로 자극이에요. 사실 큰 자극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거기다가 더 자극을 주다 보면 아이는 어쩔 줄 몰라서 폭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폭발이라는 것이 겉으로는 문제 행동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아이 본인이 힘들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극보다는 자연스럽게 엄마 아빠가 모델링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밀가루 체험을 하러 갔는데 아이는 하얀 밀가루가 날리는 것도 싫고 사실 만지는 것도 싫어요. 그런데 엄마 아빠는 한번 해봐. 더러운 거 아니야. 씻으면 되지. 저것 봐. 너보다 더 아기도 잘하는데? 라고 하면서 아이는 싫은데 손에 밀가루를 슥 묻힌다든지 밀가루가 있는 중심에 아이를 앉혀버리는 것은 아이에게 굉장히 큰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사전에 밀가루에 대해 충분히 이야기를 해주고 도착해서는 밀가루가 너무 많아서 놀랐구나. 그럼 엄마 아빠가 먼저 해볼 테니까 한번 봐 라고 하고 밀가루를 조금씩 만져보고 아이가 좋아하는 소꿉놀이 도구를 활용해서 떠보기도 하고 담아보기도 하고 또 요리를 하는 흉내도 내어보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모델링을 해주는 과정이 반복되면, 그리고 아이가 또 그런 경험이 반복될수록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시도해보는데 용감해질 수 있어요. 스스로가 어떻게 해야 마음이 불편하지 않고 시도할 수 있는지를 터득할 수 있고 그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부모가 조급한 마음으로 자꾸 제안하고 억지로 경험시키는 것은 아이가 어떻게 하면 지금 느끼고 있는 불안감을 털어낼 수 있을까? 사실 이 생각만 가득하게 만드는 것이고, 나는 못해, 나는 못해, 자존감은 떨어지고 무방비 상태에서 부모가 나에게 어떤 자극을 줄지 늘 불안해서 더 예민한 상태, 방어적인 태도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해요. 예민한 아이 육아법 마지막 다섯 번째는 혹시 아이가 예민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내가 예민한 것은 아닌지 또 점검해 보셔야 해요. 상담을 진행해 보면 아이가 예민해서 너무 힘들어요. 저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도대체 왜 이렇게 내 애는 힘든 걸까요? 라고 하지만 사실은 아이보다 부모가 예민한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질 검사를 할 때도 되도록 부모 자신의 기질이나 양육 태도 검사를 함께 진행하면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이는 그다지 예민하지 않은데 엄마나 아빠가 너무 완벽주의거나 민감하다 보니 끊임없이 아이에게 요구하게 되고 닦아주고 불필요한 자극을 계속해서 주다 보면 아이는 칭얼칭얼 불편해하고, 이 불편해하는 소리와 행동들이 또 예민한 부모 자신에게는 또 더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힘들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점도 꼭 함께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예민한 아이 육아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사실 제가 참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해서 마음 같아선 정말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듣고 포인트도 알려드리고 아이의 기질과 기질에 따라 또 다른 육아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이만한데요. 앞으로 그런 기회가 종종 오겠죠. 그리고 자주자주 영상으로 이 주제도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육아도 화이팅 하시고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한 주 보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